My friend lost her sister today. A week ago, her father passed away. Now she's got to help raise her sister's daughter be a mother and a father. Oh, oh.
결국에 나는 내 집이 있는 곳에 익숙해진다. 파리에서 코를 베었다. 이렇게도 혹독하고 지독한 곳이었던가. 우리가 새벽에 들었던 음악이 아니었다면 파리는 악으로만 가득 찬 곳이 되었을 것이다. 내가 병이 든 것 같았다. 병. 한이 되다. 근심하다. 피로하다. 아프다. 괴롭다. 세상은 이미 병으로 가득 찬 것 같았다. 여기는 집이 아니다. 저기도 집이 아니다. 어디에도 집이 없다. 한참을 생각한 것. 내가 외로운 것이 싫다. 외로워서 누군가를 부러워하는 것이 싫다. 외로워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이 싫다.
이곳은 축복받은 곳일까? 모든 인간의 군상을 발견하는 축제의 현장, 전장, 혹은 삶의 한가운데. 천지옥국, 천지옥국. 대가가 따르는 행운은 과연 행운일까? 불행을 이끄는 행운, 행운을 이끄는 불행. 영원히 우리는 영으로 수렴하고 이 생에 내 카르마가 다 끝날 참인가 보지. 얼룩덜룩 낙서된 조각상은 마침내 사람이 되었고, 마침내 내장은 모두 비워지고, 마침내 내지르는 고요.
Direction gare d'Austerlitz, prochain train dans 4 minutes.
그늘이 없는 풍경을 본다. 빵을 쪼아먹는 비둘기. 바다가 시작되는 곳. 가끔은 아무 소리를 듣고 있지 않은 척 가만히 창밖을 바라본다. 이따금씩 지나가는 햇살. 마르세유의 열차에서 내가 들을 수 있는 노래는 하나뿐이다. 모든 것이 반짝이고 아무것도 아무 것이 아닐 때에 나는 곧 이상한 안도감을 갖는다.
Quelques instants de patience, merci.
5 minutes de patience, d'habitude, il n'arrive pas. Papa, je suis fatiguée. Un accident, mais pas grave.
Un incident, ça peut être un accident, ça peut être une avarie mécanique, ça peut être un incident, c'est quelque chose qui
Ça peut être une panne d'essence.
quelque chose qui a de l'incidence.
Ça peut être une panne d'essence.
Oui, exactement. C'est général comme terme.
Ça peut être, je sais pas quoi, moi. Ça peut être notre voiture qui démarre pas parce qu'elle fait. Ouais. <laughs>
순수의 이미지,
Est-ce que c'est
눈사람 만들기,
une panne d'essence ou quoi?
책 사이에 꽂힌 낙엽, 낙엽을 발로 차며 걷기, 컵에 손대지 않고 물 먹기. 나는 흐린 눈을 하고 꽃을 보러 갔다. 기억하지도 못하는 그렇고 그런 것들. 뒤를 돌아보니 연약한 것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놀라서 얼마나 외로웠어? 하고 물었다. 괜히 딱딱한 나무 껍질을 만져본다. 혹시나 열매가 열렸는지도 확인해본다. 아직 겨울인데. 잘 익은 나무 열매의 냄새를 상상해본다. 빛이 있었다. 때문에 어둠이 있었다. 때로 우리를 배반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나는 두 손 모아 기도했다.
정말 이상한 예감이지. 그럼에도 기어이 하고 마는 선택. 이렇게도 끔찍하고 아름다운 세상이라니. 이렇게도 끔찍하고 아름다운 영혼이라니. 그래도 사랑을 외치리. 어둠 속에서도 영양가 많은 곰팡이가 자라날 수 있을지 누가 아니.